어서오세요. 진짜야만돼 유튜버 유니온메이드입니다. 제가 그동안 잘 지내셨죠? 자, 부모님 안녕하시죠? 진지 잡수셨죠? 가만히 있어보자. 에... 자, 미군 안경입니다. 제가 이거 블로그로도 예전에 포스팅했었는데 다 까먹었어요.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정신적 장애자 같나요? 아, 어지러워. 어우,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자, 이거 아예 따로 빼가지고 이거 뭐 도수 없는 걸로 하던가 해야지. 어우, 지금 어지러워서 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자, 제가 어떻게 이거 쓰고 뭐 진행 한번 해볼까 했는데 거의 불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건 그렇고, 자, 오늘 제가 영상 올릴 거는 뭐 이거 미군 안경은 아니고, 요거 지금용 요거 성냥도 아니고, 자, 얼굴은 가까이 들이대지 않을게요. 부담스러워 하시니까. 자, 이거 영어 뭔 말인지 모르겠죠? 자, 뭔 말인지 몰라도 사용법 그리 어렵지 않아요. 에, 가만히 있어보자. 에, 가만히 있어보자. 자, 그리 어렵지 않아요. 자, 레드 선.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뭐 별다른 그렇게 주제는 없어요. 자, 오늘 제가 뭐 하고 싶은 말은, 음, 자, 네이버 카페 올드스쿨 마켓, 에, 자, 그, 제 기준에서 동쪽에 계신 어느 능력자 형제님께서 제게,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제게, 어, 카페 운영하는데 수고가 많다고 카페 운영 지참금을 입금해 주셨습니다. 자, 제가 그렇다고 이거 혼자 꿀꺽하기는 그렇고, 지금 이제 코로나도 거의 끝나가는 마당이고, 에, 끝나기보다 이제 풀리는 많이 분위기죠. 그렇고 해서 이제는 모임 얘기도 여기저기서 이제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모임 안 가질 이유가 없어요. 자, 그래서 모임 제안합니다. 뭔 말인지 알죠? 박수. 뭔 말인지 알죠? 에, 자, 지난번 그 모임 가졌을 때는 그때 코로나 절정이었습니다. 아홉 시까지 모임에 뭐 한 테이블에 세 명 이상 뭐 집합 금지, 그 세 명, 세 명, 그 여섯 명 나눠 앉아가지고 그 아홉 시 시간 보면서 그 눈치 보면서 그 모임 같지도 않았던 모임, 이젠 해제하고, 자, 이제 시간, 인원 제한 부담 없이 이제 모임을 가질까 합니다. 박수! 뭔 말이죠? 왜 박수 안 쳐요? 자, 박수. 뭔 말인지 알죠? 자, 그 모임에서 이제 반가운 얼굴도 많이 뵈요. 자, 화요일 아니면은 목요일 날 잡을까 합니다. 자, 토요일은 사람들 너무 많아요. 자, 시끄러워요. 말소리 안 들려요. 상대방 뭔 말인지 몰라요. 말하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에, 그나마 좀 한가진 화요일, 목요일. 제 개인적으로 그때가 편하거든요. 뭔 말인지 알죠? 에, 일요일은 뭐 월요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뭐 일찍 가야 된다, 뭐 응? 아무래도 가족과 지내야 된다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화, 목으로 정했습니다. 좀 이기적인 선택이지만은 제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일단. 그리고 지난번 모임에서는 에, 인천에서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종로 쪽에서 하겠습니다. 자, 제 기준에서 그 동쪽에 계신 그 능력자 지참금 보내주신 분이 지금 동쪽에, 제 기준에선 동쪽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자, 그분을 향하여 갈 겁니다. 자, 제가 그렇게 해서 모임 가지는데 설마 그분 뭐 해외로 그때 도피하는 건 아니겠죠? 지금 이 영상 보고 있을 거라 전 믿습니다. 자, 그날 당신이 주인공인데 그날 뭐 해외로 도피하지 마세요. 뭐 일이 바쁘다 뭐 빠지지 마세요. 자, 평일날 편하다고 했습니다. 분명 저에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평일로 잡았고 제가 편한 화, 목, 자, 둘 중에 하나 잡을 겁니다. 어, 그때 참석 가능하신, 참석 가능하신 분들, 자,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뭐 몇 월 며칠 딱 이렇게 만나자 이렇게 딱 단정 짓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으로서 지금 모임을 제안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화, 목, 자, 그날 가능하신 분들, 자, 화목, 자, 의견 조율해서 그 둘 중 하나로 잡을 겁니다. 빠른 시간 안에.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리고 그때 모일 때는 어, 제가 그분께 그 예상치 못한 지참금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혼자 꿀꺽 하기에는 그분이 지금 이거 다 보고 있는 거 제가 뻔히 알고 있습니다. 아시죠? 이가탄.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이걸 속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자, 오실 때 일 차는 제가 쏘겠습니다. 제가 쏘는 게 아니죠. 사실 이 돈은 뭐 그분께서 뭐 지참금으로 운영 자금으로 쓰는데 제가 모임 때 이걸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는 에, 자, 일 차 회비는 무료입니다. 이 차까지는 제가 무료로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능력자가 아니라서. 자, 이 차는 뭐 만 오천 원 정도면 괜찮겠죠? 제가 이렇게 기껏 유튜브 이렇게 유튜브로 모임 제안까지 했는데 아무도, 아무도 안 와. 그럼 저 진짜 초상집입니다. 자, 이제 코로나도 풀렸으니까 이제 좀 북적북적한, 자, 이제 그런 분위기 한번 만들어가요. 뭔 말인지 알죠? 자, 오실 때, 어, 옷차림은 최대한 가볍게, 무겁게 오든 상관없습니다. 근데 더, 지금 더우니까 이제 날씨 많이 덥잖아요. 자, 최대한 뭐 가볍게, 뭐 편하게 오세요. 너무 눈치 보고 막 메이커 뭐에다가 빈티지 뭐에다가 뭐 그러지 말고, 제 눈치 보지 말고, 저도 옷 못 입어요. 저도 찌질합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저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구질구질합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옷차림 신경 쓰지 말고 최대한 편하게 오세요. 뭐 한복 입고 오거나 뭐 사제복 입고 오거나 뭐 그런 거는 안 입고 오실 거라 믿기 때문에 최대한 자유롭게. 그리고 술 마시고 이런 분들은 오지 마세요. 술 마시고 에에에 막 혼자 우시는 분들, 그리고 술 마시고 자, 했던 말 계속 하시는 분들, 똑같은 말 계속해, 녹음기처럼. 자, 그런 분들 참석 자제 바랍니다. 그리고 술 먹고 막 주사 폭력 있는 분들, 자, 그런 분들 자제해 주시고요. 자, 오실 때 흉기 가져오지 마세요. 화기 가져오지 마세요. 아시죠? 이가탄. 자, 뭔 말인지 알죠? 자, 이제 북적북적한 분위기에서, 자, 이제 어, 날씨 더 본격적으로 더워지기 전에, 자, 이 봄에 끝을 잡고, 자, 우리 한번 만들어가요. 자, 여기 댓글 봐서, 저 댓글 안 달면 비참하니까요. 댓글 좀 달아주세요. 자, 뭐 화요일이 좋다, 목요일이 좋다. 이제 일단 종로로 잡았으니까, 자, 날짜 잡아주십시오. 자, 댓글 제가 기다릴게요. 그걸로 이제 의견 조율해서 제가 이제 공지로 한번 올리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러면 에, 자, 다음번에 그 이제 모임 자리에서 한번 뵙도록 해요. 이 사이버가 아닌 오프라인으로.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러면은 진짜야만돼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럼 부디 가만히 있어 보자. 에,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에, 레드선. 자, 이제 꺼도 되죠? 오케이. 그럼 끊을게요. 뭔 말인지 알죠? 그럼 부디.